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보고서의 분량을 적합하게 잡는 법, 볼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제가 처음에도 얘기한 바 있지만 파워포인트 보고서를 쓰는 경우에 특히나 더 해당이 되는데요. 그 파워포인트 장수가 많다고 훌륭한 보고서는 아닙니다. 네, 이 보고를 받으시는 분들 혹은 의사결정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 굉장히 바쁘죠. 실무라는 저희의 생각보다 훨씬 더 바쁘고 더 다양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기도 하고 물리적으로 심적으로도 여유가 없는 그런 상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걸 고려했을 때 보고서의 분량이 많으면 좋은 거냐, 최대한 다양한 내용을 담고 있으면 좋은 거냐, 여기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실무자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이면 들일수록 다양한 접근을 하게 되고 굉장히 많은 컨텐츠를 쌓게 됩니다. 그래서 보고서를 쓰다 보면 최대한 많은 내용을 넣고 싶죠. 그리고 나 이런 것도 했어, 저런 것도 했어 어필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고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정작 망하는 보고서를 쓰기 쉽습니다. 저도 그렇게 망했던 보고서가 많이 있고, 사실 그렇게 하게 된다고 하면 이 보고서의 목적이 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보고서는 경영자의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지원하기 위해서 작성을 하는 거죠. 그런데 막 A, B, C, D, E, Z 갖다가 그래서 최종적으로 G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보고서는 이 의사결정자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결과만 초래하지 좋은 의사결정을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근데 사실 이 좋은 보고서를 쓰려면 굉장히 다양한 시점으로 바라봐야 되고 여러 가지 관점을 넣어야 됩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그렇게 하란 말이냐 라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 격가지를 다 쳐내야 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만 남겨두고 그거에 관련된 파생되는 것들, 이 메인 줄기를 보조하는 것들 위주로 내용을 남겨야 됩니다. 그래서 비유를 하자면 굉장히 막 많은 돌들을 끌어모으고 광석을 막 긁어 모아서 굉장히 큰 산을 만든 다음에 필요 없는 내용을 덜어내고 그 다음에 덜어내고 또 덜어내고 압축시키고 이렇게 해서 다이아몬드를 만드는 과정에 비유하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최대한 내용을 하고 싶은 말을 담았으면서 내용이 짧은 보고서가 가장 잘 만든 보고서인 것 같습니다. 어쩔 때 보면 그 내용이 너무 짧은 거 아니야? 분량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뭐 그렇다고 꼭 나쁜 보고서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면 이 보고서의 목적이 뭐였어? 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뭐 임시로 만든 이런 이미지처럼 다양하게 모은 것들을 보석으로 만들듯이 쳐내고 깎아내고 다듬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다이아몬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은 첫째로 그 양에 대해서 여러 가지 관점을 줄이는 것들, 이런 것들 얘기했다면 이 보고서에 쓰이는 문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보기 싫은 보고서는 그 만연체로 써 있는 보고서예요. 그래서 뭐 A는 뭐 어쨌는데 저쨌는데 그런데 뭐 이런 방향으로도 볼 수 있고 하지만 이런 관점으로도 볼 수 있다. 뭐 두 줄, 세 줄이 넘어가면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죠. 또 경영자의 특징은 이 내용을 보면서 모른다는 소리를 안 한다는 점입니다. 실제 모르더라도 거의 절대로 모른다는 소리는 못하는 게 그분들의 입장이고 뭐 이거는 이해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분이 이해를 못했다면 내가 이 보고서를 충분히 컴팩트하게 작성하지 못했구나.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사실 그 전에 누구였더라? 미국의 위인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 친구한테 편지를 쓰면서 전쟁 중에 편지를 쓰면서 두 장, 세 장을 보내면서 내가 미안해서 미안하게 좀 너무 정신이 없어서 긴 내용의 편지를 썼다. 충분히 주질 못했다. 이런 내용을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처럼 사실은 이 양을 충분히 늘리는 것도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업무지만 이 만들어진 내용을 진짜 훌륭하게 만드느냐, 명품으로 만드느냐, 이거는 얼만큼 잘 덜어냈느냐 그래서 판가름이 난다고 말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번 콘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